어머, 와줬구나.
그래서 다들 좀 어떠신가요?
여전히 혼수 상태야. 마치 자고 있는 것처럼 몸에 별 이상은 없다고 말하고 싶은데 사실은 변화의 조짐이 보여.
변화라고요? 혹시 의논하고 싶으시다는 게 이거였나요?
그래, 맞아. 아주 미미하긴 하지만 모두의 몸에 남아있는 에테르. 다시 말해 혼 이외의 생명력이라고 하면 될까? 그게 흔들리고 있어. 당장 무슨 일이 생길 듯한 변화는 아니지만 그 흔들림에 개인차가 있다는 게 마음에 걸려. 흔들림이 가장 심한 건 산크레드 씨야. 그 다음이 야슈톨라와 위리앙제 씨. 반면에 알피노와 알리제는 거의 변화가 없어.
그건 쓰러진 순서잖아요.
맞아. 즉, 혼이 분리된 지 오래된 사람일수록 생명력의 흔들림이 심하다는 뜻이야. 이건 추론에 불과하지만 혼과 육체의 연결이 점점 약해지고 있는 걸지도 몰라.
어머나, 그러면 큰일이잖아요. 그 연결이 완전히 끊어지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런 증상은 처음이라 확실한 건 아무것도 알 수 없어. 하지만 결코 결과가 좋을 것 같진 않아. 아까도 말했지만 흔들림은 아직 미미해. 일단 나도 마투야님과 힘을 합쳐서 육체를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해볼 생각이야. 그러니까 그동안 당신은 그들의 혼을 귀환시킬 방법을 찾아줬으면 해. 고마워. 믿고 맡길게.
그런데요, 방법을 어떻게 찾지요? 지금껏 전문가분들의 힘을 빌려서 조사해봤지만 아직 아무런 단서도 얻지 못했는걸요?
당신의 보고에 따르면 수정공은 소환자인 자신의 목숨을 희생해서 현자들의 혼을 원초세계로 돌려보낼 생각이었다고 했지?
샬레이안에 있던 시절의 라하를 생각하면 그 결단에 짐작이 가는 부분도 있지만 어찌됐든 다행히 그는 목숨을 건졌고 결과적으로 현자들은 제1세계에 남게 된 거잖아. 역시 그들의 혼을 귀환시키기 위해서는 소환수를 사용한 수정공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해. 당신은 다시 제1세계로 건너가 수정공과 현자들에게 육체의 변화가 생겼다는 정보를 전달하고 대책을 논의해줘. 물론 원초세계 쪽에서 도울 일이 있다면 뭐든 할게. 그러니까 잘 부탁해.
죄송합니다. 늦었군요.
어머, 산크레드와 린도 함께 있었던 것 아니었나요?
그들은 무의 대지 조사에 집중하고 싶다더군요. 급한 일이 생기면 불러달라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그래. 그들이 맡은 조사도 아주 중요하지. 지금은 여기 모인 사람들끼리 문제를 검토하세. 모두에게는 이미 대략적인 내용을 전달하긴 했지만 그대가 원초 세계에서 들은 사실을 다시 보고해주겠나?
생명력의 흔들림이라. 아.
혼만 존재하는 이쪽 세계의 우리는 아직까진 별다른 이상은 없어 보여요. 그렇다고 이 상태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거란 확증도 없죠. 어찌됐든 귀환 방법을 진지하게 찾아야 할 것 같군요.
이번 기회에 그대에게도 내가 사용한 소환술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두는 게 좋겠군. 원래 난 우수한 마법사는 아니라서 대규모 술법을 사용할 때는 이 탑의 기능과 이곳에 축적된 에너지를 이용하고 있네. 그대들을 소환한 술법도 예외는 아니야. 먼 미래에 확립되어 나를 제1세계로 보냈던 기능. 그것을 아주 힘들게 응용한 거였지. 좀 거칠게 표현하자면 세계 사이의 벽에 특정 대상자만 지나갈 수 있는 구멍을 뚫어서 이 탑 쪽으로 오게끔 끌어당긴 거라고 할 수 있는데, 그대를 제외한 다른 사람들은 예상치 못했던 소환이었기 때문에 그 구멍이 완벽하게 열리지 않은 상태였다고 생각하면 돼.
난 이제 앞으로 어떤 사명을 짊어지더라도 삶을 포기하지 않을 거야. 그 깊은 바닷속까지 구하러 와준 그대에게 맹세코 이번 일도 반드시 해결법을 찾아낼 거야. 하지만 혹시라도 너무 늦어서 모두의 몸에 위기가 닥치게 된다면 주저하지 말고 처음 그 방법을 선택해주게. 갑자기 이게 무슨...
혹시라도라는 말을 왜 해? 그렇게 살아남아봤자 저 사람이 슬퍼한다면 그게 최악의 방법이 아니고 뭐겠어.
여러 사람에게 사랑받는 것도 힘들죠, 영웅님?
뭐?
자, 그럼 이제 논의를 마저 해볼까요? 일단 검토해야 할 건 우리 같은 불완전한 전송 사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완벽하게 성공한 사례가 지금 이 자리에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의 경우 혼과 육체뿐 아니라 장비와 소지품 같은 물질도 함께 차원의 틈새를 넘어왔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텔레포 같은 전송 마법을 쓸 때는 자신의 연장선상에 물질을 놓아서 전송을 실현시켜요. 그때 중요한 건 그걸 자신의 물건이라고 인식하는 거죠.
그렇군. 즉, 그녀가 우리들의 혼을 자신의 물건이라고 인식하면 원초 세계로 가지고 돌아갈 수 있다는 뜻인가?
그 방법이 가능하다면 얘기는 빠르겠네. 하지만 다른 사람을 내 물건이라고 생각하는 게 쉬울까? 조금이라도 의심하는 순간 차원의 틈새로 튕겨져 나가버리면 어떡하려고. 너무 위험한 방법 같은데.
알리제님의 우려는 이해합니다. 하지만 혼을 어떤 물체 속에 담는다면 얘기가 다를 겁니다. 우리 마녀님은 그렇게 말하고 싶은 게 아닐까요?
그렇다면 백성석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백성석은 원래 아시엔의 혼을 넣기 위해 만들어진 마법 도구니까요. 혼의 질량이 적은 우리라면 당연히 들어갈 것입니다. 백성석에 담은 혼을 안전하게 유지하는 방법, 그리고 그것을 육체로 옮기는 방법, 이 두 가지만 알아내면 원초 세계로 귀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혼을 유지하고 육체로 옮기는 방법이라. 그렇다면 한 가지 제안하고 싶은 것이 있다. 레이크랜드에 있는 태초의 호수. 그 건너편에는 과거 엘프들이 지어놓은 궁전이 있네. 빛의 범람이 일어났을 때 방치된 모양인데 그곳에서 살고 있는 특이한 응모우족 은자가 있어. 그는 과거 페부트 왕국의 왕궁을 출입하던 마도사인데 특히나 혼에 관한 연구로 유명했다고 하더군. 그 은자에게 지혜를 빌려보면 어떻겠나?
물론 반대할 생각은 없지만 그렇게 명성 높은 마도사가 폐허에 숨어 살다니 뭔가 말 못할 사정이 있을 것 같은데.
아마도 그럴 거다. 나도 수십 년 전에 죄식자 대책에 관한 협력을 구하려고 접촉을 시도한 적이 있는데 사역마를 조종해서 공격하는 바람에 제대로 협상도 못했네. 어지간히 사람을 싫어하는 것 같더군. 하지만 까다로운 일메그의 요정들하고도 인연을 맺은 그대들이라면 가능할 수도 있잖나. 어쩌면 험난한 과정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 그 은자를 찾아가 보는 게 어떤가. 물론 그대들만 괜찮다면 말이지.